인생에서 처음 이렇게 수사를 받다 보면은 문제가 있는 경우들이 있는데, 어, 이런 경우는 오히려 또 수사기관에서 기소유예가 나올 것 같다라고 미리 언지를 주는 경우들도 있어요.
부수적으로 뭐 취업 금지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따라오기도 하죠.
네. 네. 성범죄에서 이제 이 차 가해가 된다라고 이야기가 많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일로의 문건일 변호사.
오종훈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성범죄 사건들에 이제 관계되신 분들이 합의를 문의 주시는 경우가 많아서 그 성범죄 합의에 관해서 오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네. 네네.
어, 먼저 성범죄 혐의에 대해서 인정하는 경우 반드시 합의가 필요할까요?
네네. 인정한다라는 것은 이제 자백을 한다는 거기 때문에 자, 피해자 합의가 된다면 되게 조, 좋은 그 결과를 가져올 수 있죠. 어, 우선 제가 사안별로 한번 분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가장 첫 번째로 이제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이제 사안이 되게 경미한 경우인데요. 실제로 좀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 하시고, 어, 인생에서 처음 이렇게 수사를 받다 보면은 문제가 있는 경우들이 있는데, 어, 이런 경우는 오히려 또 수사기관에서 기소유예가 나올 것 같다라고 미리 언지를 주는 경우들도 있어요. 어, 근데 이런 경우조차도, 어, 이제 기소유예가 나온다라는 그런 언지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의뢰인분들 너무 긴장하시고 이런 경우에는 합의를 하는 것도 정신적으로도 좀 편한 경우들도 있습니다.
음,
두 번째 경우가 가장 많다고 보여지는데요. 벌금형으로 처분될 것 같으나 이제 합의가 된다면 기소유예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판단되는 경우입니다. 어, 성범죄로 변호를 하다 보면은 이런 사건을 상당히 검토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기소유예 처분이 이제 되는 게 가장 좋기 때문에, 어, 왜냐하면 성범죄 같은 경우는, 어, 문 변호사님도 아시겠지만은 다양한 부수 처분이 따르지 않습니까? 뭐, 네.
그렇죠. 뭐 부수적으로 뭐 취업 금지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따라오기도 하죠.
네. 네. 뭐 신상정보 등록, 뭐 취업 제한 명령 같은 부과 처분이 워낙 따르기 때문에 오히려 성범죄는 지금 그것 때문에 더 피해보는 의뢰인들이 많지 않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벌금형으로 처벌이 나온다 하더라도 이런 부수 처벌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기소유예 처분을 바라기 위해서는 합의를 반드시 시도하는 게 낫겠죠. 세 번째로, 어, 실형 선고는 아니지만 집행유예 선고와 벌금형의 선고 가능성이 공존하다고 판단되는 경우입니다. 어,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어, 형사재판은 경우에 따라 일 년 이상 지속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로 인한 스트레스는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어, 수사 단계나 어떤 일 심 재판 전에 무조건 합의를 시도하는 게 바람직합니다. 어, 실형 가능성이 있는 경우에는 무조건 합의를 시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실형 가능성이 있을 때, 어, 어떤 합의가 됐다고 했을 때 만약에 그걸 집행유예로 이렇게 많이 풀어주는 경우들도 있고요. 이런 실형 가능성이 있는 경우에서는 무조건적으로 합의를 시도하는 것이 좋습니다.
단 합의의 방법에 따른 성범죄 전문 변호사의 도움이 필요한 경우들이 있을 것 같은데 뭐 이런 구체적인 경우가 있을까요?
네네. 피해자의 연락처를 아는 경우와 이제 모르는 경우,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음.
연락처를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피해자에게 지속적으로 연락하는 것은 성범죄에서 이제 이 차 가해가 된다라고 이야기가 많이 됩니다. 그래서 이 차 가해 때문에 구속이 되는 경우들도 왕왕 있거든요. 이런 경우는 성범죄 전문 변호사를 찾아서 어, 사건을 검토하고 적절한 방법으로 합의를 시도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피해자의 연락처를 몰라서 피해자와 합의가 굉장히 힘든 경우가 있습니다. 저희가 수사 단계에서 이제 수사관과 연락을 하거나 아니면 검찰 이쪽에서 연락을 해서 어 이제 상대방 연락처를 좀 알려달라고 좀 부탁을 드립니다.
네, 이처럼 성범죄 합의는 굉장히 중요하면서도 까다로운 측면이 있습니다. 음. 성범죄에 연루되신 분들은 성범죄 전문 변호사와 상담을 받아보시는 걸 꼭 추천드립니다. 영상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법무법인 일로의 문건일 변호사.
오정훈 변호사였습니다.